새 새록새록 꿈을 꾸는 새소식반, 소 소리치며 찬양하는 새소식반, 식 식구처럼 하나 되는 새소식반, 반 반짝이는 우리들의 새소식반, 새소식반 시작이야. 우리 모두 한자리에 모여 모여 새소식반 좋아 좋아. 주님 사랑 가득가득 새소식반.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아름다운 천국에서 영원히 함께 살기를 원하세요. 우리는 언젠가 천국에 갈 텐데 그때 어떤 모습으로 가게 될까요? 찬송을 부르며 알아볼까요?
나는야 위로 올라가겠네. 예수님이 오실 때 올라가리. 나팔 소리 울릴 때 여기 나는 없겠네. 눈 깜짝할 사이에 나는 올라가리.
예수님이 이 세상에 다시 오실 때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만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 갈 수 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은 그때가 되면 더 이상 기회가 없어요. 여러분이 아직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않았다면 여러분의 죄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믿으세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대로 사세요. 다시 한번 다 같이 찬송을 불러볼까요?
나는야 위로 올라가겠네. 예수님이 오실 때 올라가리. 나팔 소리 울릴 때 여기 나는 없겠네. 눈 깜짝할 사이에 나는 올라가리.
친구들, 이 퍼즐을 잘못된 자리에 놓으면 퍼즐이 완성될 수 있을까요? 아니죠. 그림을 완성시키려면 이렇게 제자리에 놓아야겠죠? 성경에서도 죄를 용서받는 방법은 오직 한 가지, 한 가지뿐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어떤 말씀인지 선생님이랑 함께 읽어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말씀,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죄를 지어 하늘나라에 갈 수가 없는 우리를 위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몸에서 모든 피가 다 쏟아져 나왔어요. 우리는 예수님이 흘리신 피 없이는 용서받지 못해요. 예수님의 죽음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 하나님이 예비하신 오직 한 가지, 한 가지 방법이에요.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피 흘림과 사함이라는 글자에서는 큰 십자가를 만들면서 두 번, 두 번씩 반복해 볼게요. 오늘은 내부로 한번 해볼까요? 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피 흘림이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사함이 없느니라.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피 흘림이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사함이 없느니라. 히브리서 구 장 이십이 절 아멘.
아유, 힘들어. 몸도 아프고. 이처럼 아담과 하와의 삶은 이제 완전히 달라졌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지어주신 가죽옷을 볼 때 하나님이 여전히 자신들을 사랑하는 줄을 아담과 하와는 알고 있었어요. 어느 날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큰 기쁨이 되는 선물을 주셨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아들이 태어난 거예요. 이 세상에 처음 태어난 아이예요. 첫째 아들의 이름은 가인이었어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가인을 사랑한 것보다 더 많이 가인을 사랑하셨어요. 이처럼 하나님은 어느 누구보다도 바로 여러분들을 더 사랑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을 만드셨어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도 하나님이 만드시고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천국을 만드시고 영원히 함께 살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두 번째 아들 아벨도 태어났어요. 그리고 가인과 아벨은 자라나면서 아마 서로 하나님과 에덴 동산에 대해서 묻고 또 들었을 거예요. 그렇게 세월이 지나고 둘 다 어른이 되어서 동생 아벨은 양을 돌보는 양치기가 되었고요. 형 가인은 농사를 짓는 농부가 되었어요.
가인 형은 자기가 기른 과일과 채소를 뽑아서 하나님께 제물로 가져왔고요. 아벨도 역시 제물을 가져왔는데 아벨은 제물을 아주 자세히 보고 아주 가장 좋고 건강하고 바로 처음 난 새끼 양을 골라서 하나님께 가져왔어요. 아벨은 하나님께 그 양을 드렸는데 성경에서는 아벨이 믿음으로 제물을 드렸다라고 말해요. 구주를 보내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자기가 가진 가장 좋은 것을 제물로 드렸어요. 올바른 마음가짐으로 하나님을 경배한 것이죠. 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있다면 여러분은 올바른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세요. 그것은 여러분이 가장 최선의 것을 드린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나 하나님을 위해 일하는 하는 일보다도 여러분의 마음을 보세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올바른 마음가짐이란 뭐냐면 하나님을 찬양하려고 기도 시간을 가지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드리는 마음으로 교회에 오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을 읽어야 하니까 그냥 읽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더 많이 배우기 위해 매일 주의 깊게 읽는 것을 뜻해요. 아벨은 바로 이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제물을 가져왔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벨의 제물을 받으셨지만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던 거예요. 왜일까요? 아벨은 피 흘림이 죄를 덮는 하나님의 방법이신 것을 이해했던 거예요. 아벨의 제물에는 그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이 나타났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가인의 마음을 보셨을 때 죄로 가득 찬 것을 보셨던 거예요. 하나님은 이처럼 여러분의 마음도 죄로 가득 찬 것을 보고 계세요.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이 말씀은 여러분의 마음이 가득 차, 죄로 가득 찼다는 것을 뜻해요. 남을 질투하고 미워하고 내 방법대로 고집부리고 거짓말하는 것들은 다 죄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너무너무 사랑하시지만 거룩하시기도 하셔서 죄를 벌하셔야 하시는 분이에요. 그 벌은 고통받는 곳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이렇게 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보실 땐 죄로 가득 찬 것을 보세요.
이처럼 하나님은 가인의 마음이 죄로 가득 찬 것을 보시고 제물을 받지 않으셨던 거예요. 하나님이 아벨의 제물을 받으시고 자기 것은 거절한 것을 보고 가인은 너무 화가 나서 찌뿌렸어요. 하나님은 그런 가인에게 하나님의 방법대로 제물을 가져오고 죄가 다스리지 않도록 하라고 말씀하시며 가인에게 기회를 주셨어요. 하나님은 여러분이 죄 용서함을 받는 오직 한 가지 방법을 주셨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께 가야 해요. 여러분의 죄의 구원을 위해 하나님의 완전하신 양이신 외아들 주 예수님을 우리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못 박혀 피 흘려 죽게 하셨어요. 그리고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지금은 하늘나라에 계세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여러분의 죄 용서를 위한 유일한 방법이에요. 하지만 가인은 그 방법을 거절하고 하나님과 멀어졌어요. 가인의 분노와 질투는 점점 점점 더 커졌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무도 보지 않을 때 가인은 끔찍한 일을 했어요. 바로 동생 아벨을 죽인 거예요. 가인이 한 짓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너의 동생이 어디 있느냐? 그러자 가인이 그가 어디 있는지 모릅니다. 내가 그를 돌보는 자입니까? 라며 거짓말했어요. 그러자 하나님은 가인에게 지금부터 동생의 피가 흐른 이 땅에 열매를 하나도 맺지 못하고 앞으로 힘들게 일해도 적은 채소만 거두고 집이 없어 방랑자로 떠돌아다니며 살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가인이 하나님, 내 벌이 너무 중합니다. 나를 본 사람이 내가 누군 줄 알고 다 나를 죽이려고 할 거예요. 라고 외쳤어요. 사랑의 하나님은 가인에게 사람들이 알아보지 못하고 보호받을 수 있도록 표시를 가인에게 주었어요. 죄가 많든 적던 죄는 항상 벌을 가져와요. 그리고 하나님과 영원히 멀어지게 해요. 하나님은 죄 용서받을 방법을 마련하셨어요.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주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것은 죄 용서를 위한 하나님의 유일한 방법이에요.
신나고 즐거운 복습 퀴즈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우리 친구들 밖에는 지금 벚꽃이 활짝 피었어요. 그래서 오늘의 문제는 문제 문제 주세요. 이렇게 활짝 핀 꽃이 핀 모습으로 제스처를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복습 퀴즈 풀 준비되었나요? 네. 그럼 문제 들어갑니다. 첫 번째 문제, 문제, 문제 주세요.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아들들이 있어요. 그 아들들의 이름이 아닌 것은 어떤 것일까요? 일 번 가인, 이 번 아벨, 삼 번 노아.
두 번째 문제, 문제, 문제 주세요. 아벨은 하나님께 어떤 제물을 드렸나요? 일 번 염소, 이 번 양, 삼 번 소. 마지막 문제, 문제, 문제 주세요. 하나님 말씀, 무엇이 제사보다 낫다. 여기에서 가로 안에 들어갈 말은 무엇, 무엇일까요? 일 번 순종, 이 번 불순종, 삼 번 질투. 여기까지 세 문제 다 풀어보았어요. 우리 친구들 정답을 선생님한테 마구마구 보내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
새소식반 시작이야. 우리 모두 한자리에 모여 모여. 새소식반 좋아 좋아. 주님 사랑 가득가득 새소식반.